제발 그런 사람들 연애 좀 하지마. 연애 시작했을 때 나 많거든?
구독!
사귄 지 1년 된 동갑 남친이 대학원 간다고 연락만 가끔하고 만나는 건 미루자고 함. 대학원까지 몇 년 만나기 힘들다고 함. 기다리겠다고 말했는데 기다리는 게 맞겠죠?
본인이 얼마나 좋아하냐에 따라서 좀 바뀔 것 같은데요? 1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릴 만한 그 가치가 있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함. 남자가 30대 전까지 1년 1년이랑 여자가 30대 전까지 1년 1년이랑은 정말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게 어떻게 보면 남자보다 여자가 결혼해야 되는 나이? 그런 게 조금 더 빨리 찾아오잖아요. 좀 너무 도박수지 않나요? 그 사람을 뭘 믿고 기다려줘. 막말로다가 걔가 대학원 졸업을 해. 그러고 와서 걔 갑자기 훌러덩 가버려봐. 너는 나이대로 먹고 그 남자는 헤어지고, 그럼 너한테 남은 게 뭐야? 본인이 얘 없으면 안 되겠다 싶으면 기다리는 게 맞는데 사실 나는 좀 비추긴 해요.
남친이 잘생겨서 불안한 것도 있어요.
남친이 잘생겨서 불안한 것도 있다고요?
네, 예전에 동아리 여자들 양옆에 끼고 술 마신 거 사진 봤었거든요.
제일 중요한 말을 왜 이제 하세요? <laughs> 그걸 먼저 말을 해야지. 그럼 난 안 기다려요.
나만 사랑한다고 하니까.
남자의 사탕 발린 말에 넘어가지 마. 여성분들이 sweet 멘트 상전 요런 거에 되게 많이들 넘어가시는데 행동을 봐야 돼, 행동. 난 너만 사랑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현실은 동아리 후배들이랑 술 퍼마시면서 여자 끼고 놀고 <laughs> 말을 번지르르하게 다 할 수 있어. 누구도 다 할 수 있어. 카사노바들이 제일 잘하는 게 뭔지 알아? sweet 멘트야. 그래갖고 뒤에서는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잖아. 말은 쉽고 행동은 어렵다. 진정성은 행동에서 나오는 거다. 아무튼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자면은 남자친구가 믿음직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으면은 난 기다렸을 것 같은데 불안해하는 이유가 있었잖아. 나는 이거를 달고 몇 년을 기다리기에는 우리 사연자님이 너무 고통을 받을 것 같아. 중간에 한 번씩 어느 한쪽이 분명히 감정적으로 변할 게 눈에 보임.
그게 제일 불안해요. 전 학벌도 외모도 그 친구보다 부족해서.
다 거두절미하고요. 이미 저 관계부터가 나는 좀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 애초에 본인이 저렇게 생각을 하니까 의심이 들 수밖에 없고 저런 관계면 더욱더 기다리면 안 돼. 연애에도 급 차이라는 게 있다? 나한테 너무 과분하다 싶은 사람 있잖아. 그런 사람은 만나면 안 돼. 암만 좋아도. 매사에 불안해하고 그런 커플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막 가끔가다 밸런스 게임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재벌 2세가 사귀자고 하면 사귈 거야? 카리나님이 사귀자고 하면 사귈 거야? 그런 질문들 있잖아. 난 정말 현실적으로 봤을 때 절대 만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 내가 그 정도 급이 아니라면은. 아무튼간에 이야기를 왜 하냐? 대학원 기다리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생님이 지금까지 연애하시면서 어떻게 연애했을지가 눈에 보여요. 을로서 행동을 하면서 상대방이 떠날까봐 조마조마하고 그런 연애를 하셨을 거라고 지금 제가 생각이 들거든요. 정신적으로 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끝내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나보다 잘난 사람이랑 내가 지금 연애하고 있다, 그래서 못 놓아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 내가 두 번 다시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이것 때문에 못 놔주고 있었는데 이거를 포기하고 놔주잖아? 그제서야 내 가치가 올라간다. 너는 급 높은 사람을 차버린 사람, 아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유치하네. <laughs> 게임도 똑같잖아 얘들아. 너네가 레벨 4인데 몬스터를 잡아야 레벨 5로 레벨업을 하는 거잖아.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봐. 레벨 5짜리랑 연애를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뛰어넘으려면 걔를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만난 지 4일밖에 안 된 남친인데 권태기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연락하는 게 너무 귀찮아. 현생이 너무 힘들어서 이걸 어째야 될지 모르겠어. 어떻게 내 마음을 다시 되돌려야 할까? 헤어져. <laughs> 현생이 너무 힘들어서 관심이 안 가고 연락하기 귀찮다고 하는 거? 이해는 되지만 난 솔직히 핑계라고 생각을 함. 만난 지 4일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현생 처 힘들다고 연락 안 하고, 결국에는 그만큼 애인을 사랑하지 않는 거죠. 야, 상대방 너무 불쌍해. 또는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사랑이라는 감정을 모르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아. 연애 경험 없는 친구들이 유독 좀 그렇거든요. 그냥 이성으로서의 호감과 사랑의 감정은 다르거든. 내가 이게 사랑인 줄 알고 착각해서 연애하신 건 아닐지 이런 것도 조금 한번 따져보세요. 아니 정말 사랑은 하는데 내가 그냥 사랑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지금 너무 기적인 상태라 도저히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유, 하고 자빠졌네 그냥. <laughs> 힘든 걸 부정을 하는 건 아닌데 내가 봤을 때는 너는 사랑 잘 몰라. 지금 두 가지 이해가 안 가는 게, 가장 첫 번째로 그 정도로 힘들면 만나질 말았어야지 씨. 아니 힘든 상황인데 네가 좋다고 시작한 연애인데 네가 책임을 져야지. 아니 뭐 연애를 누가 칼 들고 협박해서 시켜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지가 힘든 상황에 지가 연애를 해놓고 4일 만에 연락하기 귀찮다고 말이니 방구니. 그리고 두 번째로는 힘든 일이 찾아왔을 때 기댈 줄도 알고 어깨를 내줄 줄도 알아야 되는 게 사랑인 거야. 넌 그냥 이기적인 거고 지금 네 삶이 우선순위라고. 그만큼 걔를 사랑하지 않는 거라고 결국에는. 뭐 그럴 수는 있어. 너무 사랑하니까 피해를 주기 싫어서 벽을 치는 거라면 내가 인정을 할게. 근데 넌 그게 아니라 귀찮다며. 내 현생이 너무 힘들어서. 제발 그런 사람들 연애 좀 하지마. 연애 시작했을 때 내가 손해보기 싫어하는 사람들 존나 많거든. 내 일상 포기 못하고 누려왔던 자유 포기 못하는 새끼들. 나 이기적 새끼들. 사랑은 희생도 포함이야. 같이 시작했으면은 맞춰가는 게 있어야 된다고. 제발 이거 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만 연애를 시작해. 상대방이 X나 불쌍해 진짜. 넌 지금 네 현생 힘들지. 너랑 만나고 있는 걔는 너 때문에 지금 힘들어. 너 때문에 죽을 맛이라고. 왜 픽드가 당했던 것처럼 열불내냐고요? 저런 애 존나 많아요. <laughs> 연애 시작함과 동시에 본인 힘들면 잠수 타버리고 연락 귀찮다 하고 너무 자기중심적이야. 저런 애들은 그냥 평생 혼자 살아야 돼. 연애하지 말고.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아직도 사랑하는 감정이 뭔지 모르겠어요. 나는 근데 이게 되게 오글거리는 말이긴 한데 사랑은 진짜 이거다. 사랑의 정의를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다고 생각을 함. 사랑이 뭘까? 라고 물어봐봐. 대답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 있을 수도 있겠는데 그게 과연 완벽한 사랑의 정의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매번 바뀌는 게 사랑인 것 같아. 오늘의 답변이랑 일주일 후의 답변이랑 분명히 바뀌어. 그러니까 나도 학생 때는 호감, 그냥 끌림 같은 게 사랑인 줄 알고 시작한 연애도 있었고요. 이거는 그냥 이성에 대한 호기심이었구나 깨닫고 이번에 다른 감정을 느끼는 상대방을 만나봤어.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사랑이구나 라고 느꼈는데 얘랑 헤어지고 나서 또 다른 사람을 만나봤어. 근데 그때랑 또 다른 감정이 들어. 내가 그럼 전에 했던 연애는 사랑이 아니었나? 라는 또 생각이 들어. 사랑이라는 건 평생 배워가고 알아가야 되는 거야. 사랑이 뭘까? 이렇게 진지하게 고민하는 거? 아, 좋긴 좋지만은 고민하는 시간보다 오히려 경험을 많이 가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우정으로서의 사랑도 느껴보고 이성으로서의 사랑도 느껴보고 연인으로서의 사랑도 느껴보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경험해가면서 배워가는 과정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